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면역력이 저하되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는 육체적이든 정신적이든 적당한 경우 생체 기능을 활성화하고 치유력을 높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스트레스는 반대로 생체 기능의 이상을 초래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 과도한 스트레스가 결국 면역력을 떨어뜨려서 우리 몸이 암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간은 스트레스가 주어지면 교감신경이 자극되어서 부신피질에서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분비되게 되는데, 이때 부신피질 호르몬은 항스트레스 작용이 있기 때문에 면역세포의 림프구는 이 호르몬에 약해서 사멸해 가고 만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몸을 지켜야 하는 림프구가 죽어가고 있다, 이 내용인데, 결국 우리 몸속에 불량스러운 아이들을 처리를 못하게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또한 대식세포의 탐식 기능도 저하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우리 몸에 침범한 나쁜 불량배들을 잡아먹지 못하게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늘 불안과 두려움 등 정신적 스트레스가 있으면 식욕이 없어지게 되고 또 불면에 빠져서 컨디션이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감신경의 긴장은 소화관 운동과 분비를 억제하기 때문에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결국 소화흡수 기능이 저하가 돼버리면서 영양장애까지 생기고 결국 또 면역력 저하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완화를 시킬 수 있을까요? 바로 아로마 테라피에서 암 치료에 응용되고 있는 바로 오크모스 그리고 레몬이라는 향기를 맡게 하거나 그리고 마사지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레몬 같은 경우는 바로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레몬 향을 잘 맡고 우리가 긴장감 그리고 실제로 공격적인 감정 그리고 뭔가 적대감을 가지고 분노를 가진 이런 상태들을 완화를 시킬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주변의 에센셜 오일 중에서 레몬 오일 구입하셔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